안녕하세요. 루시입니다. 오늘은 그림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풍차하는 아, 그림인데 풍차의 그림이라서 엄청 좋은데 옆에 그림 보여드릴게요. 아직 완성이 안 돼서 좀 어색하긴 한데 이렇게 됐고요. <clears throat> 이제 제 친구의 그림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그 꽃그림에 있었던 그림인데요. 이제 바깥에 하는 중이고 이 친구가 이번에 그림 대회에 나가서 장려상을 받았다네요.
어,
엄청 축하해주세요. 오!
이, 이거는 그 학교에 있는 쌤한테 줄 거를 제가 직접 그림을 그린 거예요.
누구 줄 거죠?
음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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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누구였더라?
지금 이제 여기서 반주하겠습니다. 안녕.